자, 그 다음에 이제 할인법, 시간 가치를 고려한 투자평가의 할인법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투자 결정에 있어서 화폐의 시간적 가치는 매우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그 할인법은 NPV와 IRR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요거는 그 지급을 받거나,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있거나, 그다음에 현금 유출, 이 부분의 미래 총 금액을 모두 이제 계산하고 있는 장점이 있다 하는 부분이 있겠고요. 자, net present value, 그러니까 순현가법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산식은 자, 투자자로부터 기대되는 미래의 순현금 유입을 자본 비용으로 할인한 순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에서, 자, 요 부분의 현재 가치에서 순현금의 유출의 현가를 공제한 값. 자, 그래서 결국은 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가 이 현금의 유출의 현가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 NPV라고 하는 게 보통은 0이거나 또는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야 이 투자를 통해서 나오는 이 수익이 더 크다는 어떤 그런 개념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자본 비용, 즉 우리가 이제 조달 금리에 대한 부분이 되겠죠. 조달 금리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서 하는 것이고, 이게 어쨌든 자본 비용이다 보니까 요 조달 금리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겠죠. 자, 그래서 이 산식 자체는 두 가지의 그 부분이 있다. 자, 그래서 매 기간 동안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의 합과 그다음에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의 합을 빼내서 이게 0 이상이 나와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죠. 0 또는 이상. 자, 내부 수익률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나왔던 NPV와 유사하지만, 자, 잘 들어보시면 투자로부터 기대되는 현금 유입의 현가와, 자, 여기에 현가, 현재 가치 합계액과 현금 유출의 현가를 갖게 하는 할인율. 자, 그래서 요거와 이 두 개가 0이 되게 하는 요거를 구하는 겁니다. 요거. 요게 얼마인지. 자, 그래서 결론은 이거죠. 판단은 뭐냐면 여기서 나오는 IRR하고 그 다음에 이 조달 금리, 즉 은행에다가 주어야 될 이자라고 하는 부분이 요 이자보다 더 높게 나와야 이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겠다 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부분을 엑셀이든 또는 뭐 다른 방법들이 있겠지만 주로 이제 엑셀을 통해서 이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IRR과 조달 금리가 어떠냐 따라서 조달 금리보다 IRR이 당연히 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감정평가 보고서에 보면 여러분들이 수익환원법, 즉 DCF를 통해서 나오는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그 다음에 우리가 terminal cap rate를 적용해서 우리가 복귀 가치의 합과 그 다음에 지금의 거래 금액이 같게 되는 이 IRR도 구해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제 이 수익환원법에서 나오는 이 IRR을 통해서 그러면 현재 내가 얼마큼 빌릴 수 있다고 하면 그 조달 금리와 IRR을 비교해서 이 거래 대금이 지금 적정한지 안 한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내부 수익률을 가지고서 이 투자가, 이 거래 금액이 지금 비싸게 거래가 됐는지 아니면 적정하게 거래가 됐는지 아니면 낮게 거래가 됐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서 배운 화폐 시간적 가치에 대한 개념들은 여러분들이 이 현재의 내부 수익률법이나 NPV를 하기 위한 하나의 기초적인 자료고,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이 내부 수익률법을 적용을 해서 감정평가 보고서에 나와 있는 이 거래 금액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익환원법으로 추정된 NOI와 그 지금 이 복귀 가치가 같게 되는 율이 어떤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구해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게 IRR이 실제 조달 금리와 비교했을 때 어느 것이 더 큰가 해서 이 현재 거래 금액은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느냐 이 부분까지 판단을 하시는 게 이번 감정평가 보고서의 가장 중요한 하나의 결론이 되겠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자, 보통 이제 순현가법과 내부 수익률을 비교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나오는 사례에서도 이제 볼 수 있겠지만, 이제 NPV라고 하는 게 보통 이 얼마를 더 벌 수 있느냐, 그러니까 투자 가치, 투자된 그 비용 대비해서 남는 게 얼마냐에 대한 부분을 실제 금액으로 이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NPV가 좀 더 합리적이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보시겠지만 그 IRR의 문제점이 있어요. IRR 문제점이 있는데 뭐냐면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초기에 투자 비용이 들어가게 되면 초기 투자 비용은 마이너스로 이제 저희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매 기간 동안에 나오는 현금 흐름은 플러스로 나오게 됩니다. 플러스로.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어느 기간에 마이너스가 한번 나오게 되면 이 마이너스가 지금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IRR이 수학적으로 두 개가 나옵니다. 두 개. 그러면 투자를 결정하는 어떤 의사결정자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거 그럼 과연 어떤 게 맞는 거냐에 대한 부분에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기는 단점이 있어요. IRR이. 자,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제 설명을 할 때는 아예 순현가법 NPV가 IRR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실제 요즘과 같은 경우에는 NPV도 물론 맞는 부분이지만 IRR까지도 이제 고려를 해서 이 부분이 투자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 근데 그러려고 하면 IRR은 이 현금 흐름에서 초기 투자 말고는 나머지의 그 흐름이 전체가 다 플러스가 나와야 이 IRR이 두 개가 안 나오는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금 흐름을 우리가 예측하는 데 있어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IRR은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 현금 흐름의 상황이 마이너스가 안 나오게 되면 IRR과 NPV 같이 적용을 해서 해봐야 될 하나의 이 투자 판단의 어떤 도구가 되겠습니다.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개의 상호 독립적인 투자 대안들은 내부 수익률법에 의하면 재투자 수익률이 투자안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한 기업에 적용할 재투자 수익률이 여러 개 존재한다 하는 부분이고, 순현가법은 하나의 재투자 수익률을 가정하기 때문에 기업의 모든 투자안에 대해서 동일한 재투자 수익률이 일관성 있게 적용된다. 그러니까 이런 장단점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 마이너스로 되는 현금 흐름이 하나만 있으면, 그 초기 투자하는 부분 하나만 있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어쨌든 내부 수익률법도. 자, 그래서 IRR은 투자로부터 얻는 수익률을 의미한 반면에 NPV는 투자로부터 발생하는 투자 가치의 증가분을 나타내기 때문에 순현가법이 내부 수익률보다 우월하다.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부 수익률법을 이용하여 투자 가치를 평가할 경우에 투자안에 따라서는, 이 따라서는 부분이 이제 초기에 투자하는 것 말고 현금 흐름 중에서 혹시나 마이너스가 나오게 되면 복수의 IRR이 존재하기 때문에 투자 의사결정이 어렵게 된다 해서 보통 NPV가 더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독립적인 프로젝트하고 이제 이런 이제 뭐 상호 배타적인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 설명을 이제 조금 더 하는 건데, 독립적이라고 하는 부분은 복수의 프로젝트들이 서로 완벽하게 독립되어 있다 하는 의미고, 자, 배타적이라고 하는 부분은 두 가지 이상의 프로젝트가 하나의 커다란 테두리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면, 그러니까 독립적이라는 것은 이게 서로가 완전하게 분리되어 있다는 의미고, 배타적이라고 하는 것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동시에 그 프로젝트를 선택할 수가 없다. 요 안에서는 서로 배타적인 거라고 하면, 이게 독립적이라는 거는 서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 배타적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같은 어떤 부류에 있기 때문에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는 버려야 된다. 이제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배타적이라고 하는 부분은 자본 예산 할당에서 중요한 제약 조건이 되며 NPV와 IRR이 서로 다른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NPV 계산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캐시 플로우가 이 첫 번째 아니라 0기에서 마이너스 가는 건 이제 투자예요, 투자. 투자고, 이제 10년 동안의 현금 흐름이 다 플러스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다 플러스인데, 9년까지는 플러스인데, 마지막 10년 차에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이 지금 가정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보면, 지금 이제 이 NPV라고 하면 이 마이너스 8과 마이너스 9% 사이에가 0인 시점이 나오죠. NPV가 0인 시점, 0인 금액이 여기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할인율 쭉 올라가서 15하고 16 사이 요 퍼센트에서 여기가 0이 나오는 시점이 나옵니다. 0.
자, 근데 이제 이게 NPV는 이게 계산이 돼요. 계산이 되는데 IRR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율이 마이너스 8에서 9% 사이에서 한번 0이 나오고, 그 다음에 14에서 15%, 15에서 16% 사이에서 지금 0이 나온다는 거죠. 지금 요 부분을 여러분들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흐름을 가지고 보면, 자, NPV는 이제 요 위가 이제 플러스가 나오는 부분이죠. 자, 그런데 IRR은 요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이 두 가지가 IRR이. 그러면 어떤 판단 기준으로 IRR을 우리가 기준으로 투자할 때 지침을 삼아야 되느냐, 요 부분이 이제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나와버리면 첫 번째 이 초기 투자의 마이너스 말고 현금 흐름에서 마이너스가 나와버리면 이 IRR이 지금 요 두 가지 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판단의 기초로서는 좋지 않다 하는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지금 이 여기가 0이 되는 시점이 요 마이너스 8하고 9 사이에 있는데 할인율이 보통 우리가 이제 하게 되면 요 시점 0인 시점 16하고 15% 요 사이 요 부분을 NPV는 여기서 구하겠죠. 이 부분을. 근데 IRR로 따지면 요 두 가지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주는 하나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프로젝트에서 나왔던 요 마이너스가 두 개임으로 나타내는 IRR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지금 조정된 내부 수익률, 즉 MIRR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프로젝트의 잔여 가치, 즉 terminal value, 그러니까 미래 가치, 미래 가치와 그 다음에 초기 투자 비용을 같게 하는 할인율이 무엇이냐, 얼마이냐를 가지고서 판단하는 방법이 있다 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잔여 가치의 현재 가치와 초기 비용의 현재 가치를 같게 하는 할인율이 조정된 내부 수익률이다. 자, 그래서 잔여 가치는 가중 자본 평균 비용에 의해서 할인이 되고, 내부 수익률, 조정된 내부 수익률은 WACC 또는 기회비용에 의한 재투자를 전제를 한다. 그래서 그 MIRR은 복수의 IRR이 나타나는 문제점을 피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프로젝트 관리자들은 수익률을 비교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MIRR이 IRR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그 IRR이 예컨대 이제 그 두 가지가 나오는 경우에는 판단의 기초를 삼을 수가 없는 이제 그런 단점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없애보자 하는 측면에서 MIRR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죠. 지금 아까 이 초기에 1억이 투자 비용이 들어가고 10년 차에 마이너스 5천이 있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두 개다 보니까 그 IRR이 두 개 나왔었죠. 마이너스 8하고 9 사이, 그 다음에 15하고 16 사이에 그 IRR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terminal value를 하는 거죠. 미래가치. 자, 그래서 재투자를 10%를 한다는 가정을 하에서 이제 요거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자, 1년 처음에 나왔던 현금 흐름을 미래가치에 이제 10년 후에 미래가치로 10%로 이제 복리 현 종가죠. 복리 종가로 만들면 5천만 원은 1억 1,700 정도가 되고 4천만 원은 이제 예컨대 8년 후에는 뭐 8,570만 원이 되고 3천만 원은 5,800. 그다음에 4년에 나와 있는 미래가치는 1,700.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자, 10년에 5천만 원은 결국 5천만 원이 많이 되죠. 자, 그래서 이걸 다 더한단 말이에요. 다 더하면 2억 7,800이 이제 이거는 플러스 금액만 나오잖아요. 여기 현금 흐름에서는 마이너스 두 번 나왔는데 요걸 이제 없애버리는 거죠. 이 마이너스 5천을 없애버리게 되면 결국 미래 가치는 2억 7,800이 나오는데 요거와 그 다음에 초기 투자 1억을 같게 하는 할인율이 MIRR, 조정된 IRR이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11%가 나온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조달금리랑 비교를 해서 뭐 이게 크면 더 좋은 것이고 조달금리가 작다 그러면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이 지금 캐시 플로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할인율은 10%인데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거. 자, 성과 측정을 보면 자, 초기 투자 금액은 같죠. 자, 그 다음에 10년 동안에 나오는 현금 흐름은 다릅니다. 서로 A안과 B안이. 자, 얘를 IRR과 NPV와 수익성 지수를 비교해 보면 이건 이제 초기에 마이너스, 초기 투자 금액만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IRR이 하나만 나오게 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요 현금 흐름을 가지고서 비교를 해보면 투자 A안은 IRR이 13.96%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투자 B안은 12.97%가 나와요. 그러면 IRR이 높으니까 당연히 투자 A안이 당연히 선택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IRR만 보면. 근데 NPV를 보면 A안은 1,700만 원 정도의 NPV가 나오고 B안은 거의 1,900만 원 정도의 NPV가 나와요. 그리고 수익성 지수는 1.195고 얘는 1.21이에요. 그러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결국은 이 IRR만 봤을 때는 A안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보면 NPV나 수익성 지수를 보면 이 B안도 나쁘지가 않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이제 물론 수익률을 추정하느냐 아니면 이 총액을 추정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의 판단 기준으로 봤을 때는 A안보다는 B안이 더 좋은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어떤 선택을 하게 할 수 있는 의사결정의 백데이터를 만들어 준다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A안, B안의 NPV와 뭐 이렇게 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시점, 요거, 여기가 이제 A안의 IRR이 아까 나왔던 부분이고, 여기 IRR은 여기 부분이 있었죠. B안은. 근데 이제 총액으로 봤을 때, NPV로 봤을 때는 B안이 더 많이 나오는 이제 그런 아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지금 빨간색이 A안이고, 그 다음에 이 투자 B안 NPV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IRR로 보면 여기 이제 A안이 IRR 좋지만 요 시점이 지나면, 그러니까 요 위에서는 지금 NPV가 더 크다는 거예요. 총액이 B안이 요 부분이 지나게 되면 물론 A안이 더 좋지만 여기서는 여기를 넘어가면 A안이 이제 수익률이 높아 보이지만 실제 NPV는 이쪽이 더 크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투자안의 비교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